안녕하세요. 한피스입니다. 유월달 세 번째 주 알료생금에서는 층간흡연의 위해성과 위해성의 과학적 근거를 알려드렸습니다. 이러한 층간 간접 흡연의 노출 규제를 강화하기 위해서 국민건강법과 공동주택관리법으로 안전하고 건강한 금연정책을 시행함을 알 수 있었습니다. 한피스 상담소에서는 미성년자의 금연 클리닉 이용법과 청소년이 사용할 수 있는 금연 보조제를 소개하였습니다. 보건소별마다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클리닉 프로그램은 다르지만 신청 뒤에 참여가 가능합니다. 또한 비타스틱은 청소년 구매가 불가능한 반면 아로나 금연스틱은 청소년 구매가 가능하고 인체에 무해하기 때문에 흡연 습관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. 이에 대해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싶다면 인스타그램 원피스 점 피스, 페이스북 페이지 한피스 네이버 블로그를 참고해주세요.